사흘 뒤면 설 연휴가 시작됩니다. 과거 지금보다 교통 여건이 열악한 때는 이 고속도로에서 하루를 꼬박 보내고 고향집에 도착하던 때도 있었는데요. 그 시절 우리의 설 명절 모습, 뉴스 되감기 코너를 통해 만나보시죠.
오늘과 내일 떠나는 열차표는 입석표까지 모두 팔렸지만 매표소 앞은 설날에라도 고향에 가려는 사람들로 장사진입니다.
아, 힘들어. 고향 가는 게 완전히 이거 죽을 지경이야, 죽을 지경.
표를 못 구해갖고요. 내일 모레 거라도 예매해갖고 가려고 왔어요.
설비물 곱게 차려입은 시민들이 귀성길에 나서고 있지만 고속도로 입구에서부터 이처럼 밀리고 있습니다.
답답하고 뭐 이러 말할 수 있어요. 아유, 그냥 집으로 돌아가고 싶고.
이렇게 되자 차를 세워둔 채 윷놀이를 즐기며 지루함을 덜기도 합니다.
차가 못 다니자 국도에서는 아예 스키를 타고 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왔어 왔어요 사랑이 왔어요. 매일같이 오는 사람 아니에요. 여기 왔어요 내 앞에 왔어요.
전 부치랴 나물 무치랴 설 음식을 장만하는 손길이 분주합니다. 설 음식은 다양한 가짓수만큼이나 주부들의 정성이 가득 배어 있습니다.
언니 오빠들 보니까요 정말 좋고요. 내 세뱃돈도 많이 받았으면 좋겠어요.
울고불고 했던 지난 날을
할머니 잘 받으세요.
다른 사람 만나요. 어떤 옷을 입고 갈까 고민 고민. 큰 거울 앞에 이런저런 포즈 포즈. 지금 만나.
자, 작은 아빠가 세뱃돈 줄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공부 잘하고 건강하고.
씻고 사뿐히 걸어가면 저기 당신 보여요.
많은 눈이 쌓여 힘든 성묘길이지만 조상을 기리는 마음만은 변치 않았습니다.
우리 아이들 건강하고 공부 잘하게 하기를 바라고요.
어머니 아버지 새해 복 새해 복 새해 복 새해 복. 친구들아 너네들도 새해 복 새해 복. 언니 오빠 동생 동창 친구 원수 아군 적군 이 사람 저 사람 잘난 사람 못난 사람 너도 나도 모두 다 새해 복만으로는 안 돼.